보리맥, 빼어날 수, 갈지, 탄식할 탄, 맥수지탄, 우뚝 자라난 보리이삭을 보고 한탄함. 고국의 멸망을 한탄함을 이르는 말. 옛 영광이 사라진 것을 안타까워함. 은나라라는 고대 왕국의 주왕이라는 괴상망측한 임금이 살았어요. 그는 말 그대로 제정신이 아니었죠. 이 양반은 나라 일은 뒷전이고 맨날 술이나 퍼마시고 여자들하고 낄낄거리는 게 낙이었어요. 나라 꼴이 아주 엉망진창이 되어가고 있는데도 눈 하나 깜짝 안 했답니다. 그런 주왕을 걱정하는 세 사람이 있었어요. 미자, 기자, 그리고 비간이라는 신하들이었죠. 이 세 사람은 주왕의 친척이기도 했는데 임금이 이러면 안 된다고 주왕에게 매일같이 잔소리를 해댔어요. 특히 미자는 주왕의 배다른 형이었는데 아무리 말해도 주왕 귀에는 그의 충언이 그저 윙윙거리는 파리 소리처럼 들렸나 봐요. 너무나 절망한 미자는 은나라의 국운에 비관한 나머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때 기자와 비간이 달려와 미자를 붙잡고 말했어요. 충신이 죽는다고 폐하께서 정신을 차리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네. 그렇다면 그저 목숨을 헛되이 버리는 결과 뿐이지 않겠나. 차라리 이 나라를 떠나게. 그 말에 미자도 고개를 끄덕였고 훌쩍 국외로 떠나버렸어요. 혼자서 눈물을 흘리며 엉엉 울면서 말이죠. 그러나 기자는 마찬가지로 망명을 권하는 주변의 조언에도 고개를 저으며 포기하지 않고 주왕에게 끝없이 쓴소리를 해댔어요. 사태에 비관하다 못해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던 미자에게는 망명을 권했지만 기자 자신은 신하된 자가 임금이 간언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나라를 떠나는 것은 임금의 잘못을 더 부추기고 백성들을 배신하는 행위라고 말하며 끝까지 은나라에 남았죠. 하지만 그의 끝없는 간언도 주왕을 변화시키지 못했어요. 감히 날 가르치려 들어? 왕을 숭배할 줄 모르는 네놈에겐 왕족의 자격이 없다. 주왕은 자신의 숙부였던 기자를 자신의 노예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리고 그에게 온갖 공개적 수치와 굴욕을 주며 그를 조롱하였죠. 결국 기자는 머리를 풀어헤치고 미친 사람처럼 굴어 노예 신분에서 벗어났어요. 고대 중국에서 미친 사람은 법적 책임에서 벗어나는 존재로 여겨지기도 했고 무엇보다 주왕이 이미 미쳐버린 기자에게 흥미를 잃고는 그를 놓아주었던 거죠. 하지만 기자가 정말 미쳐버렸던 것은 아니랍니다. 그저 미친 척 한 것이었죠. 주왕에게서 풀려난 기자는 그 후로 숨어 살며 거문고를 뜯으면서 슬픔을 달랬다고 해요. 이때 그가 불렀다는 노래가 바로 기자조예요. 은나라가 멸망할 정도로 타락한 현실에 슬퍼하며 그 모든 파국을 초래한 주왕에 대한 통탄과 백성에 대한 연민을 노래한 시죠.
주왕의 이복형 미자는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다 결국 망명하고 주왕의 숙부 기자는 노예로 전락했다가 결국 숨어서 거문고나 뜯으며 살게 된 거죠. 이쯤 되자 주왕의 또 다른 숙부 비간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지금까지보다 더욱 목소리를 높여 간언했어요. 그러자 주왕은 그의 간언에 답하여 말했답니다. 숙부의 말씀을 들으니 성인의 가르침을 듣는 듯하군요. 성인은 가슴에 구멍이 7개나 있다고 하던데 정말 그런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그러고는 정말로 칼로 비간의 가슴을 갈라버렸습니다. 그렇게 비간 역시 간언의 대가로 목숨을 잃었지요. 하지만 세상이 언제까지나 그렇게 타락의 구렁텅이로 추락하기만 하지는 않는 법. 주왕의 은나라는 결국 서백의 아들 발이 이끈 주 세력에 의해 멸망하고 주왕은 주살당했어요. 그리고 은나라를 무너뜨린 발이 주나라를 세워 왕위에 올라 무왕이 되었지요. 이후 망명하였던 미자가 돌아와 용서를 빌자 주 무왕은 그를 송왕으로 봉하고 조상들의 제사를 잘 모시도록 은혜를 베풀었어요. 또 충신이었던 기자도 조선의 왕으로 봉하고 후하게 대우했지요. 훗날 기자는 무왕을 만나러 가던 길에 옛 은나라의 수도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화려했던 궁궐과 북적이던 거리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보리와 기장만 무성하게 자라고 있었지요. 너무나 슬프고 마음이 이팠던 기자는 그 자리에서 맥수라는 시를 읊었어요. 보리 이삭은 무럭무럭 자라고 벼와 기장도 윤기가 흐르는구나. 미치광이 같은 저 철부지. 나하고 잘만 지냈더라면. 여기서 유래된 말이 맥수지탄이에요. 보리 이삭이 우뚝 자라난 것을 보고 한탄한다는 뜻이지요. 나라가 망한 뒤 옛 도읍지를 지나던 기자가 무성히 자란 곡식만 남은 폐허를 보고 지은 시에서 비롯된 표현으로 고국의 멸망을 탄식함을 이르는 말이에요. 오늘날에는 옛 영광이 사라진 것을 안타까워할 때 자주 쓰이는 표현이랍니다. 아무리 잘나가던 개인이나 조직도 방향을 잃으면 몰락은 순식간이죠. 맥수지탄, 보리맥, 빼어날 수, 갈지, 탄식할 탄, 우뚝 자라난 보리 이삭을 보고 한탄함, 고국의 멸망을 한탄함을 이르는 말, 옛 영광이 사라진 것을 안타까워함. 맥수지탄.